네, 기본적이고 상식적인 등산 정보를 나누는 채널, 등산인들과 함께하는 등산정보톡입니다. 이번에는 등산화 밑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등산화 고를 때 접지력 같은 이유로 많은 분들이 밑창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대부분의 등산화의 창은 다른 신발들과 달리 삼중창 구조로 대부분 나오고 있습니다. 등산화 밑창에 대해서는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정확히 이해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서 기본적인 내용을 한번 짚어볼까 합니다. 초보자도 초-, 도움이 되도록 그 눈높이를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잘 알고 계신 분은 복습 공유 차원에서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등산화는 대부분 세 개의 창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세 개를 insole, midsole, outsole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특별히 뭐 전문적인 용어가 아닙니다. 영어의 sole이라는 것이 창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신발의 안쪽에 있으니 insole, 바깥쪽에 있다 해서 outsole, 그 중간에 있는 것을 midsole이라고 하는데요. 굳이 영어로 쓸 필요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말로 뭐 깔창, 중창, 밑창 이렇게 쓰면 좋겠습니다. 이 세 개의 창 중에서 집중적으로 다루어 보고자 하는 것은 바깥쪽, 가장 바닥 쪽에 있는 아웃솔, 즉 밑창입니다. 왜냐하면 이 밑창에 대해서 등산인들의 관심도 제일 많고 말도 많고 의견 차이도 많습니다. 등산화를 고를 때 중요한 선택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얘기하고 궁금해하는 밑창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선 시중에서 등산인들 사이에 많이 회자되는 등산화 밑창에 대한 얘기들은 대충 이런 얘기들입니다. 비브람은 미끄러워서 한국산에는 위험하다. 릿지 엣지는 화강암이 많은 한국산에 잘 맞다. 등산화 밑창이 단단하고 두꺼워야 좋다. 아니다. 밑창은 부드럽고 가벼워야 좋다. 아니다. 코스별로 그때그때 다른 운동화를 신어야 좋다. 밑창 그거나 그거나 똑같다. 넘어질 사람은 다 넘어진다.
뭐 대충 이런 얘기들이죠. 물론 다른 얘기도 있지만 그래도 밑창에 대해서 가장 많이 얘기되는 겁니다. 경험이 없는 초보자들 얘기라고 하면 잘 모르니까 뭐 그럴 수도 있다 하겠는데, 이미 사용을 많이 해보신 경험 많은 분들 중에서도 나아가서 전문가라고 하는 분들 중에서도 조금씩 견해 차이가 있기 때문에 보통의 등산인들에겐 적지 않게 혼란스러운 부분입니다. 왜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또 다를까요? 아마도 주관적인 경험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 역시 주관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공감하실 수도 있고 의견이 다르셔도 상관없습니다. 우선 기본적인 것을 먼저 정리하고 가면요. 등산화 밑창 중에는 외제는 비브람 창이 있습니다. 국산 등산화 중에서는 릿지 엣지, 엑스그립, 하이퍼그립이라고 하는 불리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 명칭은 모두 특정한 특정 회사에서 자사의 밑창에 이름을 붙인 자가 브랜드입니다. 물론 이외에 다른 업체의 창도 있지만 그래도 많이 알려진 것들을 거명해 드린 겁니다. 특정 회사의 홍보를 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업체 이름은 생략하고 창 이름만 말씀드렸습니다. 외제 밑창 중에 많이 알려진 이 비브람 창을 어떤 분들은 잠발란의 밑창이다 알고 계신데요. 비브람은 잠발란과는 별도의 업체입니다. 다만 잠발란과 오랫동안 협력해왔고 유럽산 외제 등산품의 밑창 중에는 많은 수가 이 비브람 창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비브람 창은 많이 미끄럽기 때문에 한국산에서는 적합하지 않다 라고 묻는다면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리다 라고 하겠습니다. 절반이 맞다고 하는 부분은 유럽의 산악 환경과 트레킹 조건에 따라서 비브람 창의 대부분은 단단하지만 암릉의 접지력은 떨어지는 편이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초기에 잠발란의 밑창은 내구성에 중점을 두고 쇠를 박아서 사용하기도 했고요. 접지력에는 큰 비중이 없이 만들어졌습니다. 현재도 비브람 창은 많은 종류는 암릉에서 접지력의 강점은 없습니다. 한편으로 절반은 틀리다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비브람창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일부인 그 메가그립 창과 같은 경우는 접지력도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그래도 이탈리아나 독일 등의 유럽산 등산화는 주요 마켓이 유럽 지역 중심이고 한국이 주요 시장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나라 등산인들의 수요에 맞게 다양한 모델, 적기의 에이에스를 제공하는 데는 만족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국산 등산화의 밑창은 어떨까요? 등산인 중에 많이 회자되는 국산 특정 업체의 밑창, 리치 엣지에 대해서는 그 물성만 생각하면 암릉에서 접지력은 강한 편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밑창을 부틸 고무의 재질로 만들게 되면 이 부틸 고무는 연질, 즉 물렁물렁한 편이어서 단단한 바위에서 접지력의 강점을 보이게 되죠. 상대적으로 비교가 많이 되는 이 비브람창과 리치 엣지 창에 대해서는 이렇게 큰 틀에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국산 창들은 종류에 따라서 다소 차이는 있겠지만 이 두 개 사이 위치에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개의 창과 나머지 업체들의 창들을 포함해서 어떤 것이 절대적으로 좋다고 단정할 수 있을까요? 꼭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암릉에서 접지가 좋다는 것은 왜 그러냐면 연질, 즉 물렁물렁해서 지면에 눌리면서 마찰이 잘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은 고무지우개를 떠올리면 됩니다. 부드러운 고무지우개로 종이의 글씨를 지우면 고무가 잘 닳아서 글씨도 잘 지워집니다. 대신 지우개도 마찰을 통해서 마모되는 거죠. 쉽게 말씀드린다면 연질의 등산화 밑창이 자기를 희생해서 접지력을 높인 것입니다. 물론 그것이 고무지우개만큼 그렇게 쉽게 빨리 닳아 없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연한 재질의 마모 원리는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두께의 차이가 없다고 하면 밑창이 연한 재질의 등산화는 암릉에서의 접지력이 높은 대신 밑창이 빨리 마모될 수 있고 대신 바닥의 충격을 견디는 힘은 약하게 됩니다. 반대로 바닥창이 단단한 재질이라면 바닥의 돌이나 요철 등에서 받는 충격을 잘 견디지만 암릉 구간에서는 딱딱한 것끼리 만나니까 접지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경험자 중에서는 어떤 신발은 암릉 접지력은 좋은데 오래 걸으면 발바닥이 아프다 라고 하는 분도 있고, 어떤 신발은 오래 걸어도 발바닥이 안 아픈데 암릉에서 잘 미끄러진다 라고 하는 것은 이런 장단점을 함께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암릉 등에서 미끄럽지 않은 장점과 발바닥 충격이 덜하고 마모가 덜한 장점은 양립하기 어려운 특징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잃어야 하고 하나가 장점이면 다른 하나는 단점이 됩니다. 그래서 접지력이나 발의 필요도나 장점만 강조해서 얘기하다 보면 경험자 의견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놓치지 않았으면 하는 점이라면 이러한 밑창의 물성에 너무 의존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의견입니다. 접지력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은 미끄러운 구간의 위험 회피 때문에 나온 이야기인데요. 아무리 접지력의 차이가 있다고 해도 시쳇말로 조금 과장되게 표현하면 자석처럼 착 달라붙는 정도나 미끄럼틀처럼 미끄러지는 그 정도 차이가 아닙니다. 접지력 좋은 신발로 암릉에서 미끄러지는 분도 있고 접지력 안 좋은 신발로도 잘 다니는 분이 있습니다. 암릉에서 미끄러지는 것은 등산화 접지력 말고도 발을 어느 지면 위치에 놓는지 착지 문제와 얼마나 불안정한 자세로 보행하는지와 다리 힘이 튼튼한 정도로 체력이 강한지와 등력에 따른 보행 기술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보행로의 지형과 물기가 있는 바닥과 나쁜 날씨는 밑창의 접지력 차이보다 더 중요한 자연 조건입니다. 즉 암릉은 그 자체로 위험성이 있는 구간이고, 게다가 눈이나 비가 오는 날씨에서는 시야를 가려서 안정된 보행이 더 어렵고, 비나 눈이나 이끼나 물기가 있는 바위는 미끄러울 가능성이 높은 위험한 존재입니다. 등산화 밑창이 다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미끄러움에 대한 위험을 생각하신다면 어떠한 경우에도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위험을 피하려는 여러 가지 노력이 다 같이 따라줘야 하죠. 경사진 닉지 구간은 그 자체로 위험하기 때문에 피하고, 불가피할 때는 안전한 자세와 착지를 해야 되고요. 기력이 딸려 다리가 풀린 상태에서는 가지 않아야 되고, 물기나 이끼가 있는 돌 바위는 항상 조심해야 하고, 눈이나 비가 오는 악조건의 날씨는 시야를 가리고 바닥도 미끄러질 수 있으니까 그 구간을 최대한 피하려는 자세가 우선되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완전한 정답은 없겠지만 어떤 밑창의 등산화를 준비할지 그래도 방향을 제시한다면 이렇습니다. 첫째, 등산을 자주 하고 장시간 하며 투자할 용의가 있으신 분이라면 접지력과 내구력의 강점이 있는 등산화를 각각 두 개 이상 구매해서 산행 코스에 따라 신으시면 됩니다. 둘째, 접지력이나 발의 피로 어느 한쪽에 크게 예민하시다 하는 분은 더 중요한 포인트에 등산화를 구매해서 나머지 단점을 포기하면 됩니다. 셋째, 등산을 자주 하는 또는 장시간 하는 분이 아니고 등산화 한 개로도 극단적인 장단점을 피하고 싶다면 접지력이나 단단함의 특성이 뚜렷하지 않은 두루두루 무난한 등산화를 선택하면 됩니다. 한 가지의 장점은 없지만 다목적일 수도 있는 거니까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생각해 보셨으면 하는 것은 아무리 우리나라 산의 특징이 어떻고 어떻다 해도 여러 산을 다니다 보면 여러 특징이 혼합되어 있습니다. 릿지 구간의 산도 있고 육산도 있습니다. 같은 산에서도 구간별로 흙길, 돌길, 릿지가 다양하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같은 산의 코스별로도 능선이나 계곡에 따라 다르고 계절에 따라 다르기도 하고 겨울철에는 밑창, 무관, 아이젠이 필수인 경우도 있죠. 따라서 모든 산의 지형과 코스와 각각의 기후 조건을 모두 커버할 수 있는 밑창은 없고 그때마다 맞는 등산화를 신는 것도 사실 불편하죠. 전문 등산인이나 매니아가 아닌 보통의 등산인이라면 밑창 때문에 여러 개 신발을 구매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등산화 밑창이 갖는 장단점에 너무 큰 비중을 두다 보면 중요한 다른 선택 요소를 너무 가볍게 다루거나 선택할 등산화 폭이 좁아질 수 있으니까 균형적인 시각에서 등산화 밑창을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시간에는 등산화 선택 시에 많이 얘기되는 밑창, 즉 아웃솔에 대해서 생각해 봤습니다. 많은 등산용품에 있어서 사람마다 의견이 다른데 이 밑창도 의견차나 선호도가 다른 부분입니다. 아무리 전문가이거나 등산 경력이 많다고 해도 모든 등산화 밑창을 모든 조건에서 다 경험하고 비교해 볼 수는 없습니다. 조금 더 경험이 많고 분석적일 수는 있겠죠.
보통의 등산인이라면 경험이나 횟수가 적으니까 의견 차이가 더 많이 날 수는 있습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등산화를 선택할 때 관심이 많은 밑창에 대해 생각해 봤습니다. 저도 주관적인 의견이니까 참고만 하시고요. 많은 분들의 의견을 들어보다 보면 더 도움이 될 겁니다. 본인이 잘 아시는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여기 댓글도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